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하늘정원교회 조주부예요. 오랜만이지요? 아니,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하늘정원교회에서 말이에요. 그 11월 11일에 그 국화음악회 무엇인가 한다 그래요. 근데 그 전에 태신자 초청해가지고 그 사랑탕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초청이 된 것 같아요. 여성교회 회장님이신가? 그분이 나한테 오셔가지고,
아, 조주부님, 우리 사랑탕을 좀 이제 레시피를 알려줘서 맛있는 사랑탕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여성교 회장분께 제가 레시피를 알려드렸어요. 제가 그래서 레시피대로 지금 고기를 삶고 이렇게 국물까지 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그 11월 11일에 꼭 오셔가지고 제가 만든, 제가 누구예요? 조주부 아니에요. 믿을만한 사람이란 공인이란 말이에요. 특별한 사랑탕 레시피를 맛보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맛있게 때깔 보세요. 엄청나죠? 엄청난 때깔이에요. 제가 한번 맛볼까요? 아, 오, 역시 11월 11일 꼭 오셔서 꼭 맛보시고 아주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꼭 오세요. 언제라고요? 2023년 11월 10일 점심시간이에요. 사랑탕 꼭 맛보러 오세요. 알겠죠?